우리 반에 한 명도 의자 부셔지거나 아니면 제 시간 낸 적이 없어.
쌤, 혹시 있어요?
아니요.
없어도 괜찮아요. 쌤이 랜덤으로 몇 문제를 해줄게. 그래서 그거를 좀 보고 숙제를 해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녹화 중이에요? 그럼 저 바꿔야 되지 않아요?
뭘 바꿔요?
배경화면 수투.
아, 그냥 하자. 귀찮으니까. 아무거나 그냥 할 거야. 근데 쌤이 문제 적어줄게요. 니네는 그냥 봐.
여기다 못 쓰게. 아닌 사람이 지금 2,000원? 2,000원이요? 비싼데?
자, 이거 군수열로 나눌 거예요. 1군을 어디까지라고 할까?
아,
그렇게 한숨 쉴 일이야? 1군.
모르겠어요, 진짜. 두 번째.
요 정도면 어때요? 요 정도면.
왜요? 왜요?
그냥 1, 2, 2, 1이니까. 뭔가 시작과 끝이 된 느낌.
네.
그 다음에 1, 4부터 어디까지?
4일.
그렇지, 봐봐. 느낌이 오잖아.
아니, 쌤이 도와준 거잖아요.
그 다음에 1, 8부터 어디까지가 마무리된 것 같아?
마지막.
마지막까지. 잘하네. 자, 그래가지고 내가 얘를 1군이라고 그러고 얘를 2군이라고 그러고 3군이라고 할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현지연 양이 물어보신 1군이 두 개면 어떻게 해요? 그거. 됐죠? 자, 그래서 1번 제일 먼저 뭐 구해야 된다고? n군의 뭐?
초항.
N군의 초항부터 구해볼게요. 봐봐. 1, 1, 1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n군의 초항은 무조건 1 된다. 그 다음에 1군에는 2가 나왔고 2군에는 4가 나왔고 3군에는 8이 나왔어. 이거 무슨 수열이야?
2차 B
등차 수열이에요. 등비. 그래서 2의 몇 제곱?
제곱
2의 몇 제곱?
1제곱
그렇지. 1제곱, 2제곱, 3제곱이니까 n군의
n제곱.
n제곱, 2의 n제곱 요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n군의 규칙이 있다면은 n군에서 A하고 B가 나와 있으면은 A랑 B랑 곱하면은 무조건 뭐 나오는데?
1군에는 곱하니까 2 나왔고 2군에는 4 나왔고 3군에는 8 나왔어요. 그럼 두 개 곱하면 무조건 뭐 나와요? 2의 n제곱 이렇게 나와야 돼.
2의 제곱.
두 개 곱하면. 그게 규칙이야. 아까는 왜 분모 분자 더하면 계속 일정했잖아. 이번에는 양쪽에 있는 거 둘이 곱해버리면 계속 일정하게 나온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거. 초항 알고 또 뭐 알아야 돼요? n군의 개수. n군의 개수 몇 개?
N 플러스 N 플러스.
N 플러스 1개. 이렇게 합시다. 그럼 100군을 하라고 했는데, 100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는데, 잘 봐. 요거 아까 전에 안 했던 거예요. 세 번째.
근데 저 가로를 친 게 한 개로 친 거예요?
괄호? 이거?
아니요, 그 위에 1,2 이런 식으로 해서 가로 쳐져 있잖아요.
위에. 문제.
이거? 이게 초항이잖아. 이게 하나잖아.
그걸 딱 하나만.
이게 1항이야. N군이 있고요. 이거 진짜 잘 봐야 돼. 이거 답지 풀이에도 이렇게 안 나와 있어요. 이거 쌤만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N군이고 얘가 n 플러스 1군이라고 해봐. 1군부터 n군까지 개수 불러볼래? 1군에 2개, 2군에 3개, 쭉 가다가 n군까지 몇 개야?
N 플러스.
N 플러스 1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 어딘가 100번째 항이 있다라는 것까지 이해되나? 100항 구하라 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싹 다 더한 거. 요거 등차 수열이네요. 식 불러봐. 2분의
2
2 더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몇 개 총?
1 플러스.
응? 총 몇 개?
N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1개? 2부터 5, 그래, n개 이거.
N개
자, 근데 그게 100항 앞에 있어야 돼. 그럼 이게 어떻게 됐다고? 그래서 이게 100보다 작아야 돼요, 지금.
100.
이렇게 놓고 푸는 거야. 내가 혼자 풀 때도. 자, 그래가지고 이거 구해보자. N 곱하기 n 플러스 3 했는 게 200보다 작아야 되는데 이거 일일이 좀 이렇게 껴 맞춰봐야 돼. 13 곱하기 16 했더니 6, 3에 18에다가 7에다가 3이고 1이구나. 8, 0, 208이구나. 아, 얘는 글러 먹었구나. 5, 2, 10에다가 6, 2, 1, 180이구나. 그래서 n이 얼마? 됐어. 그래서 얘가 12군이라는 걸 알았다? 그래서 얘가 12군이니까 얘는 몇 군? 13군. 됐어. 요게 n자리에다가 12 집어넣어봐. 그러면 15 곱하기 12 나누기 2 했더니 6, 5, 30에 90개 나오겠다. 그러면 13군의 몇 번째 항?
따라서 100항이라는 거는 13군의 몇 번째 항?
네.
그렇지, 10번째 항인 거야. 자, 빨리 불러봐라.
왜 열 번째예요?
13군의 10번째 항이에요. 어?
왜 열 번째예요?
이까지가 90개였으니까. 12군까지가.
아,
자, 13군이래요. 그러면 13군이면은 요거 두 개 곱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나오겠다. 1, 2, 4, 1, 2, 4, 8 나왔는데 10번째 항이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나와? 2의 10번째. 근데 13군이라 그랬으니까 곱하면은 뭐 나와야 돼?
네.
13군이니까 두 개 곱하면 뭐 나와야 돼?
열,
2에.
백, 아니, 13승.
그렇지, 13승?
아니요?
<laughs> 2의 세제곱. 순간 아재가 오신 줄. 그래서 끝! 따라서 요게 100번째 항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영상을 찍은 거지. 반복해서 보시라고.